사십육 강 일 차 확인학습 오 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그림에서 원기둥과 부피가 같은 새로운 원기둥을 만들려고 한다. 이게 주어진 원기둥이죠. 어, 얘랑 부피가 똑같은 또 다른 원기둥을 만들려고 하는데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를 세 배로 했어요. 얘는 지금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R인데 이렇게 세 배로 늘렸을 때 도대체 이 높이는 몇 배를 해줘야지 이 두 친구의 부피가 서로 같아질지를 어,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, 기본적으로 이 두 원기둥에 대한 부피를 구하는 공식으로 한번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여기 주어진 이 원기둥의 부피는 당연히 요만큼 색깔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요 밑면의 넓이, 그쵸? 곱하기 높이를 해주면 이 원기둥의 부피잖아요. 자, 밑면의 넓이는 당연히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R 제곱, 거기다 곱하기 높이를 해주면 바로 이 원기둥의 부피입니다. 자, 그리고 밑면의 기, 그 반지름의 길이가 세 배로 늘었어요. 그쵸? 근데 지금 높이는 얼마가 높아졌는지 모르니까 뭐 네모에다가 H 이렇게 할게요. 여기는 여기에 곱해진 수예요. 그럼 이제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요 밑면의 넓이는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이잖아요. 근데 반지름이 지금 삼 알이에요. 삼 알. 맞아요? 어, 삼 알. 거기다 곱하기 높이는 몰라. 네모 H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요걸 이제 마저 계산해주면 삼 알을 제곱하면 삼이 두 번 곱해지니까 구가 되겠고 파이 적겠고요. R 제곱 적겠습니다. 곱하기 네모 H. 여기는 파이 R 제곱 H가 되겠죠. 자, 그럼 양쪽에 지워질 수 있는 부분들 모두 다 약분을 시켜주면 R 제곱 똑같이 지워질 수 있겠고요. 파이도 지워질 수 있겠고. 맞나요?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건, 어, H도 지울 수 있겠죠. 남아있는 건 일 남아있겠고, 여기는 구 곱하기 네모예요. 그쵸? 양쪽에 구로 나눠주면은 네모는 얼마다? 구분의 일이다. 따라서 결과적으로는 밑면의 길이가 세 배가 늘어나면 높이는, 어, 구분의 일 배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따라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.